여보, 헬스장 끊어놓은 거 아깝게 왜 안 가? 그래도 당신은 매일 운동이라도 해야 돼.
아내 이정자님은 남편 김상호님에게 날마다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67세인 김상호님은 결국 아내의 말에 못 이겨 아파트 단지 내 헬스장 회원권을 끊었습니다. 아침마다 러닝머신 위에서 40분, 오후엔 가벼운 아령 운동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1년을 채운 결과는 어땠을까요? 건강검진 결과는 그를 당황하게 했습니다. 혈압은 여전히 높고 혈당도 기준치를 넘었습니다. 오히려 예전보다 더 피로하고 어깨와 허리 통증은 더 심해졌죠. 김상호님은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거지? 이렇게 운동해도 왜 몸이 더 안 좋아지는 거야?
안녕하세요. 저는 89세 생활의학과 전문의 이영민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만 명의 시니어 환자분들을 진료하며 놀라운 사실 하나를 분명히 확인했습니다. 바로 운동만으로는 건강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은 만병통치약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매일 운동하는데도 혈압약은 늘고 당뇨 수치는 오르고 몸은 점점 더 무거워지는 분들을 너무 많이 보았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운동보다 더 중요한 건강의 열쇠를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열쇠는 바로 몸속을 비우는 법, 즉 해독과 소화력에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83세 박용수님이 운동을 절반으로 줄이고 제가 알려드린 식사법 하나로 당뇨약을 끊고 20년 만에 개운한 아침을 맞이한 실제 사례를 들려드릴 겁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헬스장 없이 고가의 보조제 없이 지금 당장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진짜 건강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생활 속에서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 지금 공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생활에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빠짐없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김상호님과 같은 분들은 의외로 정말 많습니다. 매일 걷고 스트레칭하고 땀을 흘려도 건강검진 결과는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약 처방이 더 많아지는 경우도 있죠. 71세 이명자님도 그랬습니다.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 공원을 1시간 걷고 오후엔 유튜브로 요가를 따라 했습니다. 운동하면 다 좋아진다던데 왜 저는 더 피곤해지는 걸까요? 검사 결과는 뜻밖이었습니다. 혈압은 150, 공복 혈당은 125, 간 수치와 염증 수치도 높았습니다.
무엇보다 매일 피곤하고 아침마다 두통이 심하다고 하셨습니다. 이명자님처럼 운동을 꾸준히 하는데도 건강이 악화되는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저는 오랜 기간 시니어 분들을 진료하며 이들이 놓치고 있는 핵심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몸속에 쌓인 독소입니다. 우리는 하루에 약 3,000가지 이상의 화학 물질에 노출됩니다. 공기 중 미세먼지, 가공식품 속 식품 첨가물, 심지어 스트레스만으로도 활성산소라는 독소가 발생하죠. 그런데 문제는 이 독소들이 몸에 들어왔을 때 어떻게 빠져나가느냐입니다. 운동은 근육을 단련하고 혈액순환을 돕지만 간과 장, 신장을 통해 배출되어야 할 독소까지 해결해 주진 못합니다. 마치 세탁기를 돌리기 전에 세제를 넣지 않고 헹굼만 반복하는 것과 같죠. 74세 김영식님은 하루 2시간씩 빠르게 걷는 게 낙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늘 피로하다고 하셨습니다. 어느 날 장검사를 해보니 장내 유익균보다 유해균이 훨씬 많고 숙변이 쌓여 있었습니다. 운동만으로는 장을 비워낼 수 없다는 사실을 그제야 깨달으신 거죠. 또 다른 공통점은 운동 후 과식입니다. 운동을 하면 뿌듯한 마음에 스스로에게 보상하고 싶어지기 마련입니다. 오늘은 1시간이나 걸었으니 고기 반찬 더 먹어도 되겠지라는 생각이 대표적입니다. 하지만 이 보상이 문제입니다. 운동 후 소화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을 먹으면 소화되지 못한 음식이 체내에서 독소로 바뀌고 이는 염증과 피로의 원인이 됩니다. 83세 김옥수님은 운동 후 꼭 단백질 쉐이크와 고단백 식사를 챙기셨습니다. 건강을 위한 선택이었지만 몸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결국 간 수치가 비정상으로 올라가 병원을 찾게 되었고 해독 식단으로 바꾸면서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운동 자체는 분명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운동에만 집중할 때 몸속에 진짜 문제, 즉 쌓인 찌꺼기와 소화되지 못한 음식은 계속 남아있게 됩니다. 이것이 반복되면 피로, 두통, 혈압 상승, 수면 장애로 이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운동은 자동차의 엑셀입니다. 하지만 브레이크와 배기 시스템이 고장나 있다면 달리는 만큼 위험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비우는 힘을 함께 길러야 합니다. 운동을 하면 분명히 기분이 상쾌해집니다. 그런데도 몸이 점점 더 피곤해지고 검진 결과가 나빠진다면 지금 여러분의 몸은 내보내야 할 것들로 가득 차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바로 독소입니다. 77세 장호성님은 매일같이 조깅을 했습니다. 식사도 제때 챙기고 주말마다 등산도 빠지지 않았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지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고 아침마다 입안이 텁텁하고 눈이 침침하다고 느꼈습니다. 병원에선 특별한 병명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나이 때문일 겁니다라는 말뿐이었죠. 하지만 저는 장호성님의 혈액 검사를 보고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간 수치가 정상을 벗어나 있었고 염증 수치도 높았던 겁니다. 문제는 독소였습니다. 숨을 쉬며 흡입한 대기 오염물질, 식사 때마다 들어온 식품 첨가물, 스트레스로 생긴 활성산소 모두가 몸에 쌓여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의 몸은 매일 엄청난 양의 일을 합니다. 호흡, 소화, 순환, 면역작용까지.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기가 있습니다. 바로 간입니다. 간은 24시간 쉬지 않고 몸속에 들어온 독소를 해독하고 분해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 해독 능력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약간의 가공식품이나 스트레스도 무리 없이 넘겼지만 60대 이후부터는 해독 기능이 점점 느려지고 무뎌집니다. 그 결과 운동을 해도 피로가 쌓이고 오히려 염증이 커질 수 있습니다. 80세 김선우님은 어깨 통증 때문에 병원을 찾았습니다. 정형외과에서는 어깨의 물리적 이상을 찾지 못했죠. 그런데 혈액 검사를 해보니 전신 염증 수치가 높았고 간 효소 수치도 상승해 있었습니다. 평소 식단을 들어보니 점심과 저녁은 고기 반찬 위주, 아침은 생략하거나 빵과 커피로 때우고 있었습니다. 김선우님의 몸은 이미 해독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식단을 바꾸고 해독을 도와주는 특정 식재료를 드시게 했습니다. 레몬 물, 사과, 바나나, 미역국 같은 자연식품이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4주 후 어깨 통증이 눈에 띄게 줄었고 염증 수치도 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김선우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약을 바꾼 것도 아닌데 통증이 사라지다니 신기해요. 이처럼 우리 몸은 스스로 정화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 힘을 되살리기 위해선 비우는 것이 먼저입니다. 해독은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장기적으로 병을 예방하고 세포를 되살리는 핵심 기능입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해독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운동을 하기 전 또는 함께 실천해야 하는 건강의 기초입니다. 여러분, 이제부터는 운동과 해독을 함께 생각해 보세요. 근육은 운동이 키우고 건강은 해독이 지켜줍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을 통해 땀을 흘리면 몸이 정화된다고 믿습니다.
땀으로 독소가 빠져나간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런데 몸의 해독 작용은 피부보다는 간과 장에서 훨씬 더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71세 이정애님은 평소 체중 조절에 관심이 많아 하루 2시간씩 걷기 운동을 하셨습니다. 물도 많이 마시고 영양제도 꼬박꼬박 챙겨 드셨죠. 그런데도 혈압약과 콜레스테롤 약은 줄지 않았고 늘 복부의 더부룩함과 피로감을 느꼈습니다. 이정애님의 식습관을 살펴보니 문제는 분명했습니다. 아침은 바쁘다며 대충 토스트와 커피로, 점심은 외식 위주, 저녁은 고기 반찬에 밥 한 그릇이 기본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간과 장이 쉴 틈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간은 해독 공장입니다. 하지만 간이 제 기능을 하려면 최소한 밤 11시부터 새벽 3시까지는 편히 쉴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시간은 간이 독소를 분해하고 혈액을 정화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정애님처럼 저녁 늦게까지 식사를 하거나 야식을 먹으면 간은 쉬는 대신 다시 일을 시작해야 합니다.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 3번 이상 무거운 식사를 하면 장은 끊임없이 소화만 하느라 제 기능인 면역 기능, 유익균 배양 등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간과 장이 건강해지기 위해선 무엇을 먹느냐보다 언제 먹고 얼마나 비워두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해독 식사의 핵심 원칙입니다. 첫째, 아침을 가볍게 시작하십시오. 아침은 몸이 배출과 정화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이때 무거운 음식을 먹으면 소화에 에너지를 써야 하니 정화는 중단됩니다. 아침은 사과 1개, 바나나 1개 정도로 충분합니다. 둘째, 저녁은 가볍고 일찍 드십시오. 저녁 식사는 해가 지기 전에 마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적어도 잠들기 4시간 전에는 식사를 끝내야 간이 쉬고 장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셋째, 자연식품을 드십시오. 정제된 탄수화물, 튀긴 음식, 고지방, 육류보다는 제철 채소, 과일, 해조류, 발효식품이 간과 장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특히 미역국, 된장국 같은 음식은 간 해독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 공복 시간을 확보하십시오. 하루에 적어도 12시간이 공복 시간을 두면 우리 몸은 스스로 노폐물을 처리하고 세포를 재생합니다. 예를 들어 저녁을 6시에 먹고 다음날 아침 8시에 식사한다면 이상적인 공복 시간입니다. 75세 고영수님은 저의 해독 식사 원칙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은 과일, 점심은 일반식, 저녁은 반 공기 밥에 된장국과 나물. 그 외 간식은 일절 금지했습니다. 2달 후 고영수님은 체중이 6kg 줄었고 수면의 질이 좋아졌으며 무엇보다 20년간 복용하던 변비약을 끊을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운동보다 더 중요한 걸 이제야 알게 되었어요. 몸이 가벼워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게 이렇게나 쉬운 방법이었다니. 해독 식사는 무조건 굶는 것이 아닙니다. 몸이 원하는 시간에 몸이 감당할 수 있는 양만큼 먹는 것이 핵심입니다. 비우는 식사, 그것이 간과 장을 살리는 첫걸음입니다. 72세 윤미자님은 매일 아침 공복에 유산균을 챙기고 식사도 세 끼 꼬박꼬박 잘 챙겨 드시는 분이었습니다. 병원 검진 결과도 큰 문제는 없었지만 늘 입안이 텁텁하고 배에 가스가 차며 입냄새와 변비에 시달리고 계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많이 먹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속이 더부룩하고 냄새도 심할까요? 저는 윤미자님께 조심스럽게 여쭤봤습니다. 혹시 식사 후에 트림이 자주 나시나요? 변은 어떤 색깔이세요? 그분은 당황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검고 딱딱하고 냄새도 심해요. 원래 그런 줄 알았어요. 사실 이 증상은 소화가 잘 되지 않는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소화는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나이가 들수록 소화 효소의 분비량도 줄고 위장의 운동 능력도 떨어집니다. 제대로 소화되지 않은 음식은 장에서 부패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암모니아, 황화수소, 퓨린 등 다양한 독소가 발생하고 이것이 혈액을 통해 온몸을 돌며 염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피로, 피부 트러블, 관절 통증, 심지어 우울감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소화는 단순히 음식을 분해하는 것이 아니라 몸의 모든 시스템을 움직이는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그 소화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79세 강석훈님은 늘 건강식만을 챙겨 드셨습니다. 현미, 채소, 잡곡 위주로 식사하고 간식도 견과류로만 드셨습니다. 하지만 늘 속이 더부룩하고 오후에는 졸림과 두통이 찾아왔습니다. 제가 강석훈님의 식사 시간표를 살펴보니 아침 7시부터 밤 10시까지 거의 끊이지 않고 음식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위장은 쉴 틈 없이 일했고 그 결과 소화불량과 만성 피로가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해결 방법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식사 간격을 넓히고 하루 두 끼로 조절하면서 위장이 쉴 시간을 주는 것. 저녁 7시 이후에는 물 외에 아무것도 먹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한 달 후 강석훈님은 놀라운 말을 하셨습니다. 30년 만에 아침에 일어나기가 쉬워졌어요. 속이 편하니까 얼굴도 환해졌대요. 이처럼 소화가 잘 이루어지기 위해선 몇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과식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한 끼 식사는 밥 공기 하나, 반찬 3가지면 충분합니다. 배가 불러야 좋은 것이 아닙니다. 둘째, 식후 바로 눕지 마십시오. 식사 후 30분은 가볍게 걷거나 앉아서 쉬는 게 좋습니다. 누우면 위산이 역류하여 속쓰림의 원인이 됩니다. 셋째, 밤 늦게는 아무것도 먹지 마십시오. 특히 밤 11시 이후는 간이 해독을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이때 음식이 들어오면 해독은 멈추고 소화로 에너지가 분산됩니다. 넷째, 트림, 방귀, 변의 냄새를 점검하십시오. 냄새가 심하다면 이미 장내 부패가 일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소화가 편안하면 생각도 맑아지고 수면도 깊어집니다. 85세 이현숙님은 한 달간 식사량을 절반으로 줄이고 저녁 6시 이후 금식을 실천하신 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는 하루 종일 속이 편안해요. 예전엔 뭐만 먹으면 부풀고 불편했는데 이젠 속이 조용해요. 여러분, 잘 소화된 음식만이 건강이 됩니다. 못 소화된 음식은 곧바로 독이 됩니다. 운동도 영양제도 좋지만 그보다 먼저 소화 상태부터 돌아보셔야 합니다. 그것이 진짜 건강의 시작입니다. 81세 최병호님은 평생 당뇨약을 달고 사셨습니다. 혈당은 늘 기준치를 넘나들고 피로가 심해 낮잠 없이는 생활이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가족들은 당뇨엔 과일이 좋지 않다고 말렸고 실제로도 최병호님은 과일을 거의 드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와 상담을 하던 중 조심스럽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아침에 과일만 먹어도 괜찮을까요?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당연히 가능합니다. 오히려 아침 공복에 과일을 드시면 간의 해독 기능이 살아납니다. 많은 분들이 과일의 당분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자연 상태의 과일은 가공된 설탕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과일에는 섬유질, 효소, 미네랄, 항산화 물질이 함께 들어있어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고 오히려 장과 간의 해독을 도와줍니다. 특히 아침 시간은 해독의 황금 시간입니다. 새벽 4시부터 낮 12시까지는 우리 몸이 독소를 배출하고 세포를 정화하는 리듬이 작동하는 시간입니다. 이때 소화에 부담을 주지 않는 과일을 섭취하면 간과 장이 정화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83세 박순희님은 아침 식사 대신 사과 2개와 바나나 1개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배고플까봐 걱정하셨지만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아 변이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나왔고 입냄새도 사라졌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체력이 올라갔다는 점이었습니다. 아침 과일만 먹었을 뿐인데 오전 내내 머리가 맑고 몸이 가볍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과일이 해독에 좋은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수분 함량이 높아 신장을 도와줍니다. 대부분 과일은 80에서 90%가 수분입니다. 수분은 혈액을 묽게 하고 노폐물 배출을 촉진시킵니다. 둘째, 소화 효소가 이미 포함되어 있어 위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파인애플의 브로멜라인, 파파야의 파파인 같은 자연 효소는 음식 분해를 돕습니다. 셋째, 비타민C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간을 보호합니다. 특히 오렌지, 키위, 블루베리는 간세포의 회복과 염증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섬유질이 장을 청소합니다. 사과에 포함된 펙틴은 장내 독소를 흡착하여 배출시키고 바나나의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시켜 부종을 줄입니다. 단, 과일을 먹는 방법에도 원칙이 있습니다. 1. 갈아서 마시지 마십시오. 섬유질이 파괴되어 당분만 남고 혈당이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2. 다른 음식과 섞지 마십시오. 과일은 소화 시간이 짧아 단독 섭취해야 위에서 발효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3. 충분한 양을 드십시오. 사과 한 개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사과 2개, 바나나 1개 정도는 드셔야 포만감이 충분합니다. 4. 공복에 드십시오. 식전이나 식사 대용으로 드셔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87세 홍은자님은 40년간 아침으로 밥과 국, 고기 반찬을 드셨습니다. 그런데 간 수치가 계속 올라가자 저희 권유로 아침 식단을 과일 중심으로 바꾸셨습니다. 3달 후 간 수치는 정상으로 돌아왔고 변비약도 끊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말씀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이 나이에 이렇게 편해질 수 있을 줄은 몰랐어요. 몸이 달라진 게 느껴져요. 여러분, 아침 과일 한 끼가 간을 살리고 장을 정화시킵니다. 운동보다 빠르고 약보다 부작용 없으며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한 끼만 바꿔보세요. 몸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그 시작이 바로 아침 과일 식사입니다. 우리는 평생을 건강을 위해 산다고 말하지만 정말 건강해지는 길을 제대로 알고 실천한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많은 분들이 헬스장에 등록하고 보약을 챙기고 걷기를 하면서 내 몸을 위해 좋은 일을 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노력이 왜 내 몸을 가볍게 하지 못했는지, 왜 약은 줄지 않고 늘기만 했는지 이제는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몸은 알고 있습니다. 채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비우는 것이라는 사실을요. 해독되지 않은 채 쌓인 음식물 찌꺼기, 분해되지 않은 독소, 소화되지 못한 영양제는 오히려 내 몸을 짓누르는 짐이 됩니다. 84세 김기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생 건강을 챙긴다고 했는데 정작 제 몸이 원한 건 쉴 시간과 쉬운 음식이었어요. 지금은 딱 필요한 만큼만 먹고 그 이상은 버릴 줄 압니다. 그게 제 건강의 비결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단 한 끼를 가볍게 먹는 것, 식사 후 잠시 걷는 것, 밤 9시 이후엔 물 한 잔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아는 것. 이것만으로도 내 몸은 스스로를 치유합니다. 해독은 특별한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자연이 이미 주고 있는 가장 소박한 식사법, 바로 아침 과일 한 끼, 가벼운 저녁, 공복 시간의 확보. 그것이 건강 100세로 가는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87세 문성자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운동을 반으로 줄이고 식사량을 반으로 줄였더니 제 삶의 에너지는 2배로 늘었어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도 이제 첫걸음을 떼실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 사과 2개와 바나나 1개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한 끼가 바뀌면 하루가 바뀌고 하루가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헬스장이 아니라 보약이 아니라 내 몸의 정화 능력을 믿어보세요. 진짜 건강은 그렇게 되찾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정보를 꼭 주변 분들과 나눠주세요. 건강은 함께 실천할수록 오래 갑니다. 건강 100세, 지금부터 여러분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생활의학 전문의 이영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